5개 재판을 받고 있는 이재명 후보, 이런 사람이 대통령 후보다고 해서 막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한동훈 후보는 윤석열 정부의 초대 법무부 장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조선 제1검이라고 하는데 왜 이런 범죄자, 이런 부분을 왜 제대로 안 했는지.
국민의힘에서는 이재명 대표를 전과 4범 후보라고 강력하게 공격해왔죠. 오늘 대법원에서 유죄 확정이 김문수 후보 하나 되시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이재명 대표를 전과 4범 후보다라고 만약에 김문수 후보가 대통령 후보가 되신다면 공격할 수 없게 되는 것이 아닌지 저는 그걸 오히려 되묻고 싶어요.
당황해.
총 지금 보면 어떻게 보면 전과의 숫자로 말씀드리면 오히려 지금 이재명 대표의 확정된 전과 숫자보다 오히려 김 후보님의 숫자가 더 많지 않습니까?
저는 <laughs> 제가 간 것은 직선제 개헌 쟁취를 하다가 또 갔고, 제가 그렇게 선거 과정에 일어섰던 이런 몇 가지지, 이재명 후보 이런 개발 비리나 이런 검사 사칭 뭐 이런 건
아니죠. 두 건은 전광훈 씨랑 직접 관련이 있는 사안 아닙니까?
그거는 이제 코로나 방역 수칙 부분에 관련된 건데, 법무부 장관까지 하신 분이 코로나 방역 수칙 위반해가지고 벌금 조금 낸 거 이런 걸 가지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건 안 맞고요.
오늘 확정된 것도요. 폭행치상 사건도 있지 않습니까? 그거는 또 그렇게 단순하게 형식적으로 얘기할 부분도 아니죠. 2000년 초반에 폭행치상 사건도 있으셨지 않습니까?
그거 없습니다. 소방폭행 이런 거 없습니다.
폭행치상 사건으로, 정확하게 이거는, 아니 이거는 허위사실 유포 문제가 되셨기 때문에 정확하게 해주셔야 되는 게요.
전혀 없습니다. 아, 전혀 아닌, 그럼 사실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예, 폭행.
행상의 불만을 품고 이모 대감을 비방하다가 방원의